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 쏘렌토 트림별 기능 및 옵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는 2.5 가솔린 또는 2.2 디젤 엔진 중에 선택 가능하며 2.2 디젤 엔진은 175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2.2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194마력, 복합연비 14.1km/l이며 2.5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281마력, 복합연비 11km/l입니다. 2022년 9월 현재 디젤 가격이 휘발유보다 비싸지며 유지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장점이 사라졌습니다. 디젤 엔진은 가솔린 엔진에 비해 175만 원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기 때문에 디젤 엔진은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또한 가솔린 엔진보다 심한 소음은 큰 단점입니다. 다만 디젤 엔진은 가솔린 엔진에 비해 복합 연비가 3.1km/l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쏘렌토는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트림 4가지 중 선택 가능합니다. 개별 소비세 3.5% 적용 시 트렌디 트림은 3,002만 원, 프레스티지 트림은 3,297만 원, 노블레스 트림은 3,596만 원, 시그니처 트림은 3,890만 원, 그래비티는 3,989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트림 선택 후 추가할 수 있는 선택 옵션으로 6인승, 7인승 시트 구조에서부터 사륜 구동 10.25인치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만 트렌디, 프레스티지 트림의 경우 적용할 수 있는 옵션이 제한적이며 시그니처 트림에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되고 그래비티 트림에는 스타일 옵션 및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쏘렌토 powertrain은 스마트 스트림 2.5 TGDI 엔진, 스마트 스트림 습식 ADCT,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 고급형 ISG가 모든 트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브레이크는 전방에 ventilated disc, 후방에 브레이크 디스크가 적용되며 서스펜션은 전방에 맥퍼슨 strut, 후방에 multi-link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트렌디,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기본적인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만 적용됩니다. 상위 트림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선택해야 합니다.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트림에는 하위 트림에 비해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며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선택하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전자식 차일드 락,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위의 기능은 싼타페 최상위 트림 선택 시 기본 적용되지만 쏘렌토는 옵션을 통해서만 추가해야 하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쏘렌토 안전 기능에는 8 에어백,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등 다양한 기능이 적용되며 시그니처, 그래비티 trim 선택 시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기본 적용되는 후방 주차거리 경고는 후방의 물체 및 사람을 감지하여 경고로 운전자에게 알리는 기능이지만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경고 후에도 차가 멈추지 않으면 자동으로 제동을 돕는 안전 기능입니다. 쏘렌토는 모든 trim에서 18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전면 가공 휠이 기본 적용되며 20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sputtering 휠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스타일 옵션을 추가해야 합니다. 18인치 휠은 2.5 가솔린 엔진 기준 복합연비가 11.0km/l인 반면 20인치 휠 복합연비는 10.3km/l입니다. 휠이 커질수록 연비가 줄어들기는 하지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디자인을 중시하는 운전자라면 스타일 옵션을 통해 20인치 휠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쏘렌토 트렌디 trim 내장은 4.2인치 칼라 TFT, LCD 슈퍼비전 클러스터, 가죽 스티어링 휠, 가죽 변속기 노브, DN 룸미러, wood grain 내장재, 다기능 접이식 luggage 양면 매트, LED 실내 등이 기본 적용됩니다. 프레스티지 trim 내장은 DN 룸미러가 전자식 룸미러로 변경 적용됩니다. 트렌디, 프레스티지 trim에 적용되는 4.2인치 클러스터는 옵션을 통해 12.3인치 클러스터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클러스터 변경을 위해서는 상위 trim 선택이 필요합니다. 노블레스 trim 내장은 4.2인치 클러스터가 12.3인치 full size, 칼라 TFT LCD 슈퍼비전 클러스터로 변경 적용되며 프리미엄 steering wheel insert 필름 내장재, door center trim 나파 emboss 감싸기가 추가 적용됩니다. 노블레스 trim 선택 후 10.25인치 내비게이션 옵션 추가 시 테마형 클러스터 기능이 적용됩니다. 시그니처 trim 내장은 니트 내장재 A B pillar trim, crystalline ambient light, 메탈 페달, 메탈 door scuff가 추가 적용됩니다. 트렌디 trim 시트는 인조 가죽 시트, 2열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식 허리지지대, 2열 6대4 폴딩 시트가 기본 적용됩니다. 프레스티지 trim 시트는 2열 파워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2열 열선 시트, 2열 통풍 시트, 2열 원터치 폴딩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노블레스 trim은 인조가죽 시트가 가죽 시트로 변경 적용되며 시그니처 trim 시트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운전석 4WAY 전동식 허리지지대, 동승석 전동식 허리지지대, 운전석 전동 extension 시트가 추가 적용됩니다. 그래비티 trim 시트는 그래비티 전용 가죽 시트가 추가 적용됩니다. 상위 trim을 선택할 때마다 1열의 시트 관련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시트 관련 기능은 옵션을 통해 추가할 수 없기 때문에 1열의 편의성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당 기능이 있는 trim을 선택해야 합니다.
쏘렌토 기본 모델은 5인승이 적용되며 6인승은 75에서 115만원, 7인승은 70만원에 추가 가능합니다. 6인승 및 7인승 옵션을 선택하면 2열 및 3열에 대한 다양한 편의 기능이 함께 적용됩니다. 트림별 가장 큰 차이는 편의 기능입니다. 옵션을 통해 편의 기능을 추가할 수 있지만 매우 제한적입니다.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기능은 10.25인치 내비게이션 옵션 추가 시 적용할 수 있지만 그 외의 기능은 옵션을 통해 추가할 수 없습니다. 만약 트림별 편의 기능 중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해당 트림을 선택해야 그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트림 선택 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항목은 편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쏘렌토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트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6스피커, 스티어링 휠 오디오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USB 단자가 기본 적용됩니다. 10.25인치 내비게이션 옵션은 트렌디 트림 130만원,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트림 95만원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스마트 커넥트 옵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10.25인치 내비게이션 적용 시 선택 가능합니다. 시그니처 그래비티 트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10.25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변경 적용되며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추가 적용됩니다. 10.25인치 내비게이션은 모든 트림에서 옵션을 통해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트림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분입니다. 2023 쏘렌토는 경쟁 차량 싼타페보다 저렴한 편이지만 싼타페에 기본 적용되는 기능이 쏘렌토에서는 옵션을 통해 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종 구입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쏘렌토 트림 선택에 고민이 있는 운전자라면 차량 구입 예산에 따라 트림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트림별 기능을 자세히 파악하여 필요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트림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쏘렌토에 적용되는 다양한 외장 및 내장 편의 기능은 별도 옵션을 통해 추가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외장, 내장 편의 파트별로 기능을 자세히 살펴보고 나에게 필요하고 적합한 기능이 있는 트림을 선택하고 여기에 별도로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옵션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2023 쏘렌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